깊어가는 가을, 음악으로 희망을 전하는 사람이 있다.
마음이 참 따뜻한 직원입니다. 이제
새로운 아이디어들을 좀 많이 창출해서
단지 직업으로서의 그 아이들을 만나는 게 아니라
되게 많이 애들을 좀 변화시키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꿈과 희망을 잃은 청소년들에게 변함없는 사랑과 뮤지컬 공연으로 꿈을 심어주는 오늘의 주인공.
보관찰을 받으면서 마음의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고양 보호관찰소 고기영 책임관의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뮤지컬이 지금 시작된다. 경기도 고양시의 고양보호관찰소. 이른 아침, 이곳에서 한창 상담을 하고 있는 고기영 책임관을 만날 수 있었다.
음악은 잘하고 있니? 멋있지?
네. 젊어 보이.
네? 너도 멋있다. 이제 보관찰 이제 얼마 안 남았다, 그치?
어, 몇 월까지예요, 저?
내년 이월.
이월, 이월이요?
음.
그냥 삼 개월, 사 개월 남.
그만둔 거니?
성수동이요?
어, 저, 어.
이곳에서는 잘못된 선택으로 사회와 가정으로부터 외면당한 청소년들이 재기할 수 있도록 돕고 있다.
그러면 주로 그럼 어떤, 어떤 쪽에서 지금 연습하는 거니?
그냥 대학 가려고 입시 준비 지금 하고 있어요.
음. 보통은 이제 비행을 저지른 사람들이거든요. 예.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은 보통 법원으로부터 보호관찰이나 사회봉사 아니면 수강명령을 그런 명령을 받으면 저희들한테 와서 보호관찰 신고를 하게 되고, 그 사회 내에서 지도 감독을 통해서 재범을 방지하고 건전한 사회로 복귀시키기 위한 그런 부분들이라서 되게 중요한 제도고, 그리고 계속 각광받는 그런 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면 하라고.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을 사회 내에서 교화시키고 복귀할 수 있도록 돕는 보호관찰제도.
따로 뭐 보컬 트레이닝이나 아무튼 그런 기타 뭐 이런 쪽
고기영 책임관은 보호관찰을 받고 있는 청소년들을
없어?
한 달에 이십으로 알고 있어요.
지도하고 있다.
음악을 되게 좋아하는 애예요. 그래서 스스로 밴드 활동도 하고 뭐 이런 부분들 하는 애인데, 우리 보관찰 애들이 보통 자기가 하고 싶어하는 그런 부분들이나 아니면 미래에 대한 꿈, 장래 희망 이런 부분들을 잘 얘기하는 애들이 별로 없어요. 지금 아까 좀 전에 했던 애는 자기 생각은 분명히 있어요. 음악적인 그런 부분들 쪽으로 가고 싶다고 얘기를 했고, 실용음악 학원 쪽으로 같이 연계해서 좀 경제적으로 좀 도움이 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지 좀 파악해서 그 부분 되면 좀 지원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알았어.
네, 네.
다음에 보고, 음, 비 오니까 조심하고, 어, 잘 가.
네, 가보겠습니다. 예, 들어가보겠습니다.
음.
일명 비행 청소년으로 불리는 아이들, 그들의 꿈을 응원하는 일이 쉽지만은 않다.
마음이 참 따뜻한 직원입니다. 이제 저희들이 관리하는 그 청소년 대상자들이 좀 뭐 정에 좀 굶주려 있고 한데, 우리 고기영 계장 같은 경우에 대상자 관리하는데 아주 적격이라고 생각이 되고, 그다음에 아주 또 도전 정신이 강한 직원이에요. 그래서 뭐 새로운 업무나 추진을 하고 할 때 기획력도 있고 도전 정신이 강한 직원이고.
새로운 아이디어들을 좀 많이 창출해서 그걸 좀 성공적으로 하려고 이렇게 노력하는 적극적이고 역동적인 그런 직원이라고 볼 수 있고, 제가 저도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laughs>
오전 상담을 마치고 사무실을 나서는 고기영 책임관.
이제 보관찰 대상자 집에 갑니다. 집에 보통 애들이 친구들을 데리고 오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친구들이 데리고 온 애들이 있으면 다 집에 좀 돌려보내고, 집에서 생활하는 그 부분을 많이 체크를 해요. 그러니까 밖에서 보관찰소에 와서 보관찰관이랑 같이 면담하고 이런 부분들에서 애들이 거짓말 칠 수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집에 가서 애가 그 부분을 얘기한 부분이 정말 맞는지 틀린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을 하고, 평소 애들 만나는 친구가 어떤 애들인지 어딜 가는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반드시 현장 지도는 반드시 해야 되는 부분들 중에 하나입니다.
올해로 십오 년째 보호관찰 업무를 하고 있는 고기영 책임관. 현장 지도는 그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일과 중 하나다.
아빠, 엄마 이혼하고 엄마는 포천 쪽에서 농사일 같은 거 조금 하고 이런 부분도 좀 하고 있는데, 그래서 방치가 돼 있어서 그래서 친구들도 많이 오고 그런 부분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좀 새벽에도 가보고 이런 부분도 좀 했었거든요.
새벽에도 마음이 쓰여 가정 방문을 했다는 고기영 책임관. 단순히 업무라고 생각했다면 할 수 없었던 일이다.
승빈이 자요? 야, 지금까지 자면 어떡해.
거봐, 우리 집 오빠 열두 시네.
학교를 다니지 않기 때문에 오후 시간까지 잠을 자고 있었던 보호관찰 대상자.
상담을 좀 유예됐잖아, 학교 계속.
응, 응,
그래서 검정고시 그 부분을
응.
나 했어요.
할 수 있도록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얘가 급식비 겨울에 또 안 나와.
뭘?
여기를 내가 그 급식비 겨울에 먹는 거, 점심 먹는 거.
급식비가 뭐야? 예, 예, 예,
그리고 얘가 이제 휴학기 내잖아.
예.
그러면 이제 저기,
나, 아.
휴학기가 아니고 그건 상관없어요.
상관없어, 나와.
한양 검정고시 학원 가서 그 부분 받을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그렇게 하세요.
어. 그치, 나가봐도 공부를 해야 좋은 일을 해든 뭐.
그러니까 집에만 집에만 계속 있으면 이거 맨날 티비만 보고 있고 늦게 일어나고 그러잖아.
대부분 넉넉하지 못한 집안 형편의 아이들, 학업이 중단된 아이를 위해 검정고시 학원 수강을 돕기로 했다.
미용실 있잖아요. 얘가 안 읽고 애는 착한데 사실상 어머니가 얘에 대해서 통제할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어서 학교를 안 가도 사실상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자식이야. 왜 없어?
여기 있네, 있네.
여기 있어. 왜 없어?
여기 있잖아.
뒤에 와봐.
뭐
뒤에.
이거 입으면 되지?
이거 입어, 이거. 이거 입으면 되겠네.
응.
교복까지 내가 왜 입어?
이거 발 까만 것도 교복 아니잖아. 참 문제예요, 문제.
이거 입든지 이거 입든지 둘 중에 하나 입어.
자주 오세요, 선생님? 네, 자주 오세요.
음.
원래 제가 미용실 다녔어요. 선생님이 취직을 시켜줘가지고요. 네, 제가 잘 못해가지고 잘렸는데 다시 해야죠.
다 나와. 이거 바로 어떻게 그러고.
아, 먹으면 되겠다.
야!
예?
콩국지 볶아서.
안 익은 거 준 거 아니야?
많이 많이.
고마운 마음에 뭐라도 챙겨주고 싶은 것이 어머니의 마음.
가자. 잘 먹을게.
예, 차를 줘야지. 나무가 가져와.
이들 모자에게 작은 희망이라도 주고 싶은 것이 고기영 책임관의 마음이다.
나무 가져와야지. 야, 고기 선생님 봐봐라.
희망 프로젝트의 첫 번째 과제는 다시 학업을 시작할 수 있도록 돕는 것. 고양 보호관찰소와 업무 협약을 맺은 검정고시 학원을 찾았다.
중학교 과정 어디?
네, 중, 네,
중학교 과정? 승준아, 중학교 과정은 여섯 과목이야.
네.
시월 달을 목표로 해서 일 년 목표로 해서 연습할 거예요.
연습하는 거야, 그거는.
그때부터는.
검정고시에 대해서 혹시 아니? 어, 그래. 여섯 과목을 봐.
네.
여섯 과목. 음. 국수, 사, 과, 영.
학교 간다고, 아니 학원 간다고 그러고 땡땡이 치고 이런 걸 또 잡아내야 되니까.
뭐 야간 전화 아니에요.
야간? 야간에는 일곱 시부터 아홉 시 십 분까지인데
아니야.
다시 공부를 시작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지만 고기영 책임관의 설득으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
시간표 사 교시. 초등학교 이 학년만 사 교시를 해. 근데 너도 사 교시 하는 거야.
왜요?
땡이지?
오늘 왜 저 담임선생님?
어?
저 공이에요.
공부고시 다 사 교시.
한양학원에서 우리 저 보관찰 애들 중에 공부를 해야 되는 애들, 그런 애들 무료로 책을 주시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숨겨놓은 건데 졸업생들
예, 예.
학원 측의 도움으로 공부에 필요한 책까지 무료로 지원받을 수 있게 됐다.
그 원장
요즘 그러니까 불우한 환경에서 학교 생활을 하다 보니까 잘못한 학생들 뭐 이런 학생들이 이제 많다 이래가지고 저희하고 이제 협약식을 맺었죠. 아주 좀 도움이 될까 해서. 에, 근데 이제 고기영 우리 그 계장님이신가요? 에, 이제 저분이 이제 또 너무 열심히 또 적극적으로 하시는 모습 보고, 네, 우리 학원에서도 뭔가 좀 도움이 좀 됐으면 해서, 네, 이렇게 협약식을 맺어가지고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고기영 책임관의 적극적인 노력으로 보호관찰소와 검정고시 학원이 업무 협약을 맺게 되었다.
고향보호관찰소하고 처음에 저희들이랑 같이 업무협약을 맺었어요. 근데 그게 효과가 워낙 좋아서 그래서 이제 법무부 차원에서 이제 전국적으로 할 수 있는 그 계기를 마련해 주셨거든요. 우리 원장 선생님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래서 애들 오면은 좀 잘 좀.
예. 아, 그거는 뭐, 예, 우리 고기영 계장님 가서라도 더 열심히, 예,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차는 나중에 와서 먹을게요.
예.
제가 고향에 와서 처음으로 업무 협약을 맺은 게 사실 여기거든요. 그래서 여기 통해서 사실상 좀 자신감 얻게 됐고, 책 있으면 참 기분이 좋지 않냐?
네.
어? 책만 있으면 공부 다 한 것 같지 않아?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 책이 너무 많아서.
부담스럽지.
네. 네. 다 제 책은 아니잖아요. 그러길 말해야죠.
고양 시내의 한 미용실. 이곳에서는 보호관찰 대상 청소년들이 또 다른 꿈을 쫓고 있다.
아, 두 달 정도 됐어요. 보호관찰 선생님의 소개로 하게 됐어요.
아무리 잘못을 저질렀던 아이들이라도 꿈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고 굳게 믿고 있는 고기영 책임관. 그런 그의 마음을 공감해준 사람들이 그저 고마울 따름이다.
애들 그때 보니까 뭐 고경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평상시 때 그 아이들 가지고 있는 환경에 대해서 어 직업을 떠나서 이렇게 그 어떻게 보면 그 부모 심정으로 좀 어 측은지심하게 많이 이렇게 좀 안타까워했었던 것 같아요. 평상시 때. 저도 거기에 대해서 예, 공감을 했던 거고요.
선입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시선들. 하지만 그 시선을 극복하는 것도 아이들의 몫이다.
사실 집사람한테 좀 싫은 소리도 많이 듣고, 아, 거창하게 뭐, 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런 말은 못하고, 어, 제 양심이 허락하는 선에서는 아, 최선을 다할 생각이고요. 뭐 더 정확하고 더 분명하게 가르치고 이렇게, 어, 인도를 해야지 아이들한테도 나중에 좋은, 어, 기억으로 또 남을 수도 있고, 아니면 좋은 또 선생으로 저도 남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차별 없이 그냥 똑같이 혼내고 가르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무엇보다 일자리 찾아주셨고 저한테 나쁜 짓 안 하게 해주시고 저를 바꿔주시고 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따뜻한 마음을 내어준 사람들 덕분에 오늘도 아이들의 꿈이 한 뼘 더 자란다.
교수님 오늘은 그럼 약 외근이 다 끝나신 거예요?
예, 일단은 보통 저희들이 보관찰 대상자들 저 집을 가게 되면 보통 아침에 가서 오후 한 네 시, 다섯 시 정도? 아니면 야간 출장이 필요한 애들도 있고 주간이 필요한 애들도 있고 아니면 학교에 가서 만나야 되는 애들도 있고, 애들 만나고 사무실로 오게 되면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이제 행정적인 부분들 하고.
오후 내내 이어진 현장 지도를 마치고 다시 보호관찰소로 돌아왔다.
안녕하십니까. 어, 선생님. 어, 안녕하세요. 승준이 어머니가 어, 고구마를 주네. 하나 드셔.
돌아오자마자 무언가를 확인하는 고기영 책임관. 그의 표정이 심상치 않다.
저기 어제 뭐냐 너한테 그쪽으로 전화 갔잖아. 외출 제한 명령 전화 갔는데 그 그쪽에서 시스템에서 오 분 이내에 다시 시스템으로 다시 전화하라고 했는데 왜 전화 안 했어? 반드시 그 부분 하고 넘어가야 돼. 그 부분 안 하면 너 외출 제한 명령 위반으로 간주가 돼서 처벌받을 수 있단 말이야. 알겠어, 무슨 말인지? 외출 제한 명령이 애들 소년 같은 경우에는 효과가 커요. 왜냐면 애들이 보통 주로 밤에 사실상 재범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밤에 열한 시부터 그 다음날 아침 여섯 시까지는 밖에 나가지 못하도록 시스템적으로 그렇게 묶어놔 버리면 애들이 나가서 애들이랑 놀고 접촉하는 횟수도 그만큼 줄어들고 그래서 재범 방지 효과에 되게 큰 효과가 있어요.
관리하는 대상자들이 많아 기록해 놓은 내용도 산더미.
말썽 부리는 애들은 훨씬 더 많고요. 그냥 보통 기본적으로 분량이 좀 돼요. 다 애들이.
한 명 한 명 진심 어린 관심과 애정으로 대하는 고기영 책임관. 그런 그의 마음이 통했는지 보호관찰 기간을 연장해서 더 받고 싶다는 경우도 있었다고. 다음 날 일산의 한 대학병원. 이곳에는 무슨 일로 온 걸까?
문신 제거라든가 그리고 각종 그런 질병 치료 이런 부분들 지원해주기로 협약을 맺어서 저희들 지금 하고 있어요. 우리 애들 지금 두 명, 세 명 중에 한 명 끝났고 두 명 하고 있고 추가로 저희들이 이제 네 명 했잖아요.
네. 네, 네, 두 명 하고 있고, 추가로 네 명. 예, 예, 네 명 지금.
언제?
애들 일단 초진 본 다음에 뭐 어느 정도 시술해야 되는지 그만 나올 것 같아요.
음. 어. 음, 만족도도 좋고 보호자들도 좋아하고 의료 지원 서비스 같은 경우에 보통 애들이 돈이 많이 들어가는데 그래서 그런 부분들 쪽에서 좀 할인받고 애들한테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그래서 올 삼월 달에 업무 협약을 맺어서 지금 계속 시행해오고 있는 그런 상태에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응급상황 발, 발생하고 그러면 직원들이 해야 되거든.
음. 네. 음, 음.
그런 부분들에서 좀 했으면 좋겠네.
네. 음, 방문을 해서 응급구조사가 가서 할 거냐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음, 병원에서 하는 게 쉬운 거 아닌가?
저희가 시월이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시월, 예,
어떻게 하면 아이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까?
저희가 지금
궁리하다 보니 여기까지 오게 됐다고.
십일월이 제가 처음 만났던 게 작년 봄이었던 것 같아요. 처음 갑자기 찾아오셔가지고 명함을 내밀면서 아, 내가 이런 사람이다. 예, 제가 여기 그 고양보호관찰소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우리 아이들하고 관련돼서 일을 좀 하고 싶다. 뭐 이런 제안을 하셨어요. 그래서 뭐 내용을 보니까 굉장히 잘 이렇게 정리를 해오셨어요. 그래서 아, 괜찮구나라고 해볼만 하겠다 이런 이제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이제 그 이후부터 계속 이제 연락을 취해서 만나 뵙고 했었어요. 근데 매번 오시면 이렇게 하나씩 늘 이렇게 뭔가 사업을 <laughs> 하나씩 하시려고 하는.
아, 예.
네.
애들한테 이거 해서 잘하는 애 뭐 상품도 좀 주고 해서.
음. 아, 네.
근데
특별히
고기영 책임관의 열정은 누가 봐도 남달랐다.
우리가 우리 애들이 근데 그 정도 실력이 될까 싶다. 근데
음, 공무원이시잖아요. 예, 저희가 봤을 때는 그냥 공무원이신데 공무원들이 저렇게 열심히 <laughs> 하는 사람이 있나? 이런 생각하고 굉장히 적극적이었고, 아, 무엇보다도 우리 그 보호관찰 대상 청소년에 대한 애정이 남달랐다라 그럴까요? 그, 그 아이들에 대한 애정, 단지 직업으로서의 그 아이들을 만나는 게 아니라 정말 이 아이들에게 도움이 되는 어떠한 것을 만들어주고 싶고 자원을 이렇게 찾아주고 싶고 이런 것들을 정말 많이 느꼈어요.
십이월 달 가기 전에 한
사회 자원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도 재범 방지를 위한 노력 중 하나다.
고기영 책임관의 활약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심리적인 갈등을 겪고 있는 애들, 그러니까 전문적인 심리 상담이나 심리 치료를 받아야 되는 그런 애들을 위해서 저희들이 연세아이 정신과라고 그쪽에다가 업무 협약을 맺었거든요. 그래서 그쪽에 지금 보호관찰 대상자 열 명 이상을 지금 그쪽에다 연계해서 지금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
보호관찰 대상 청소년들을 위한 사회복귀 프로그램을 다각도로 추진하고 있는 고기영 책임관. 아이들의 진정한 사회복귀를 위해 민관이 힘을 합칠 수 있도록 직접 발로 뛰고 있다.
바꾸고 있어요. 원, 이게 고정, 아니요.
네, 잘 안 나오죠.
나오기는 나오는데 이 시간을 고정으로는 안 나와요.
나오긴 나와요? 원석이가 보니까 시간대를, 상담 시간대를 변경한 것 같던데 뭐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예. 원석이하고 어머니하고 지금 그 소통이 잘 안 되고 있어서 어머니가 상담을 받을 수 있는 시간대가 저녁 때밖에 시간이 안 되신다 그래서 어, 어머니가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시고 아이하고도 계속 부딪히게 되고 힘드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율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음, 네. 음.
아이가 이제 힘들어서 상담을 하는 부분도 있지만 그 근본적인 원인에는 가정 문제가 배경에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아이를 어떻게 양육하고 또 그 양육하는 방법을 잘 모르셔가지고 아이하고 적절히 소통하고 대화하는 방법을 잘 몰라서 일어나는 일들이 어, 굉장히 많거든요. 비중이. 그래서 그러려면은 이제 어머니 면담도 하고 아버님 면담도 해서 아이가 뭐가 힘들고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이해를 시키고 그리고 아이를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이런 양육이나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교육을 좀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되도록이면 이제 지키려고 제가 봐도 어머니가 너무 불안이 너무 세요.
부모와 같은 마음으로 병원 측과 아이들의 문제를 의논하는 고기영 책임관.
그렇죠. 불같이 화를 내고 그런 부분이 다 그런 것 때문인가? 과잉보호 막 이런 부분.
아이들한테 최대한 이렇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어, 해주시려고 많이 애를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아이들에 대해서 진심으로 애정이 있고 관심이 많이 있으신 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고기영 책임관은 아이들에 대한 진심 어린 마음을 바탕으로 사회복지 공동모금회를 통해 총 삼억 원을 지원받아 보호관찰 대상자와 소외계층을 위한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진행하기도 했다. 병원을 나서자마자 어디론가 전화를 거는데
예, 어머니. 어머니 저기 어, 주소 좀 불러주세요. 직장. 예. 음, 좀 구산동이죠, 구산동.
하루 이십사 시간이 모자랄 정도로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는 고기영 책임관.
그러니까 원석의 증상이 제일 심각한 증상이 그거래요.
음.
그러니까
어머님이 더 걱정이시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내가 잘못해서 그냥 하고 이렇게 마무리를 져주길 빨리 바라는 거야.
음.
안 그러면 제가 막, 예, 제가 막 미치겠는 거예요.
자포자기 하는 그런.
제가 그 상황을 견디질 못하겠는 거예요.
음.
오늘 터지면 오늘이나 내일 중에 빨리 마무리가 돼버려야지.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음.
아니면, 어, 선생님 만나보니까 너무 따뜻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같이 이제 같이 어울리는 아이들, 지금 보호관찰 받는 아이들, 이제 엄마들하고도 좀 교류가 있으면서 제가 많이 이 선생님 쪽으로 많이 유도를 했어요. 왜냐하면 이 선생님이 아이들을 굉장히 잘 리더해 나가고 아이들 마음을 굉장히 잘 아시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분들보다 적극적이시고 제가 항상 죄송해요. 고쌤한테는 죄송하고 너무 고맙고.
원석이가 그런 거 하는 걸 보니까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누구보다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보호관찰 대상자들의 부모들.
이렇게 뭐 이렇게 무대에서 뭐 하고 이런 부분이
그들의 마음까지 헤아리는 것도 자신의 몫이라고 말하는 고기영 책임관.
좋은 측면이 있다라고. 그러니까 애들이 끊임없이
아이들이 가족과 소통할 수 있도록 그가 마련한 템플스테이 프로그램도 좋은 반응을 이끌어냈다.
그 가정이 좀 대화가 단절된 그 가정에 대해서 이제 템플스테이라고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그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것도 이제 대화가 단절됐던 가정의 부모하고 그 자녀하고 그 소통을 원활하게 연결시켜주는 뭐 그런 효과가 상당히 많은 걸로 그렇게 지금 파악되고 있습니다.
다음 날, 보호관찰 대상 아이들이 한 곳에 모였다.
좀 힘 좀 내.
뮤지컬 공연 연습이 한창인 아이들. 문화예술교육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뮤지컬 교실을 운영하고 있다.
좀 거창할지 모르겠지만 제 나름대로 그 말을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재범방지 프로젝트의 사실상 마지막 퍼즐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제일 중요한 게 뮤지컬 교실을 하게 된 이유가 일단 애들이 갖고 있는 심리적 갈등이나 이런 부분들 쪽을 해소를 하는 부분이 제일 처음 주안점이고요. 두 번째는 뮤지컬 교실을 해 나가면서 애들 스스로 공연을 사실상 준비를 하는 거잖아요. 공연을 준비하면서 애들이 그 안에서 겪게 되는 이런 부분들, 갈등들도 스스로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 뭐 자아존중감이라고나 할까? 공연을 통해서 사실상 어떤 공연을 하고 나면 성취감을 얻게 되잖아요. 그런 거에서 나타날 수 있는 그런 자아존중감들을 확립시켜 나갈 수 있는 그런 부분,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음악이나 이런 그런 부분들 쪽에서 진로를 잡으려는 애들이 많이 있잖아요, 요새는. 그래서 뮤지컬을 통해서 음악적인 자기 재능을 보다 더 꽃피울 수 있는 그런 부분들까지, 그런 종합적인 부분들까지 같이 생각해서 만들어낸 그런 뮤지컬 교실이고요.
열세 명의 아이들이 스스로 기획과 연출까지 하면서 음악가의 꿈도 키워가고 있다.
처음에는 아, 그냥 나와서 시간만 때우고 이랬는데요. 점점 애들이 하면서 좀 뭐랄까 이렇게 오기라는 <laughs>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뮤지컬 하다가 이제 행사를 했잖아요. 대회에 나갔는데 좀 마이크가 안 나오는 사고가 있었어요. 근데 되게 좀 열심히 자기 나름대로 했는데 나중에 무대를 마치고 내려왔는데 울더라고요, 애들이. <laughs> 그러고 보고서는 다음 기회에 있으면 더 잘해야겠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많이 애들을 좀 변화시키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 같이 해봐. 시작. 아니야. 우, 둘, 셋, 우, 이렇게 하는 거야. 시작. 처음에는 되게 막 힘들어했어요. 근데 지금은 공연을 우리 친구들이 두 번을 올린 상태거든요. 근데 많이 좋아요. 좋아하고 어, 이렇게 심적으로나 눈빛이 많이 변했어요. 네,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은 그런데 애들은 또 어떻게 느끼는지 모르겠죠.
저기 호진이가 시월 십구일부로 보관찰이 끝났잖아요.
수고했어. 나 퇴근. 퇴근.
퇴근 끝났는데 공연 계속 하고 싶다고 지금.
아 몰라, 취시. 다음 사람. 취시. 이 노래방.
뮤지컬이 좋아 보호관찰이 끝난 후에도 계속 수업을 듣고 싶다는 아이까지 생겼다.
보관찰 대상자가 보관찰을 받으면서 자부심을 갖고, 아, 내가 보관찰 받는 게 잘못해서 비록 받지만 이걸 통해서 앞으로 내가 정말 멋진 삶을 살겠다. 재범하지 않고 자기가 갖고 있는 꿈을 위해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공정한 기회를 제공해주는 그런, 그런 보호관찰관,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부모와 사회로부터 외면당한 청소년들에게 가장 먼저 꿈에 대해 묻고 그 꿈을 진심으로 응원해주는 고기영 책임관. 그의 따뜻한 마음과 열정은 앞으로도 굳게 닫힌 아이들의 마음을 여는 가장 좋은 열쇠가 될 것이다.
You got a smile that brightens Till the end of day, with the sight of you getting closer, I catch my breath, I catch my breath. You're an angel in disguise, so perfect, so perfect now.